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지내게 하시고 또 우리 저녁 시간 맞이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천국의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 한번 살펴보게 하시고 말씀 안에 은혜가 있고 또 주님께 기도하고 돌아가는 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은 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인데요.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두 가지 비유는 천국은 마치 이와 같은 곳이다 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먼저 감추인 보화의 비유를 살펴보면 천국은 이런 곳인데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밭을 갈다가 이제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그 밭에 소유권이 없었기 때문에 숨겨두고 다시 돌아가서 자기의 가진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는 것이 이 첫 번째 비유의 짧은 스토리입니다. 이 비유는 당시의 중동의 문화를 우리가 이해해야 제대로 알 수 있는 비유인데요. 예수님 당시에 밭의 보화를 감추는 일은 굉장히 흔히 일어나는 그러한 일이었다라고 전해집니다. 요즘 사람들은 돈이 있으면 은행에 저축을 하고 뭐 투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만 당시에는 어, 믿을 만한 그런 어떤 저장 장소, 은행이 없었기 때문에 돈을 어, 이 밭에 자기만 아는 그런 지점에다가 그 안전한 장소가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숨겨놓는 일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전쟁이 일어나, 어, 이스라엘 이 지역 자체가 전쟁이 자주 일어나는 곳이었기 때문에 밭에다가 자신의 소유를 자기만 아는 공간에다가 묻어두는 것은 가장 안전한 처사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쟁이 일어나서 이 밭에 그 보화를 감춰놓은 주인이 죽게 되었는데 이 사람만 그것을 감춰놓은 것을 알게 되고 죽어버린 것이죠. 남겨진 가족도 알지 못하고 그냥 그 밭에 감추어진 채로 주인도 없이 그렇게 누군가 발견되기까지 기다리다가 이렇게 우연히 보화가 발견되는 일이 예수님 당시에 종종 있었다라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밭에 숨겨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밭 주인에게 고용된 일꾼이었을 겁니다. 자기 밭이 아니었기 때문에 소작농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쟁기질을 하다가 땅속에 파묻힌 그 보물을 정말 우연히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물이 가진 엄청난 가치를 확인하고 그는 다시 그것을 파묻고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산 다음에 그 소유를, 그 어, 보화를 자기의 것으로 삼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밭에 감추인 이 보화의 가치가 자기의 전 재산보다 훨씬 컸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전 재산을 걸어서 그 밭을 사고도 남을 만큼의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 밭을 산 사람은 그렇게 행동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일꾼이 행한 일이 혹시 부도덕한 행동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밭도 아닌데 그 속에 감추어진 보화를 이렇게 차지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만, 당시 유대인의 법에 따르면 야외에서 소유주가 확실하지 않은 그런 귀중품이 발견되었을 때는 소유주가 그것을 꼭 자신의 소유라고 주장할 수가 없었다라고, 그것이 이제 당시 유대인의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유에 등장하는 이 보화가 밭주인의 소유가 아닌 것이 분명한 것은, 만약 이 사람이 밭을 팔 때 그것이 정말 자기 거라면 그 보화를 파낸 다음에 팔았을 터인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밭, 자기 이, 지금은 자기의 밭에 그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곳에 뭐가 묻혀 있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의 행동은 당시 유대의 법에 따라서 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것이고 이 사람이 부도덕한 행동을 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밭에 감추인 이 보화의 비유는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가? 이 비유는 천국이 가진 이 값진 가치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야 할 만큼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소유, 내가 가진 것을 다 걸 만큼 하나님의 나라는 가치 있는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비유가 이어지는데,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과 같아라고 말합니다. 진주는 헬라어로 마가레타인데 어, 과자 중에 마가레트가 있죠. 진주라는 의미를 거기에서 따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가레타, 진주입니다. 비유에 등장하는 진주 장수는 이 도시 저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품질 좋은 진주를 구합니다. 그것을 가공해서 어, 또 수익을 얻는 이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좋은 진주를 구하기 위해서 장터와 항구를 샅샅이 뒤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진주가 그렇게 비싼 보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진주의 한 알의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예수님 당시의 진주의 가치는 오늘날로 따지면 다이아몬드와 아주 견줄 만한 그러한 가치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좋은 진주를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은 큰 재산을 소유하고 있고 정말 값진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서 너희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이것은 터무니없는 일을 하지 말라라는 그런 속뜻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로 따지면 돼지에게 다이아몬드를 던지지 마라. 돼지가 그 가치를 전혀 알아보지 못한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부정하게 여기는 짐승 중 하나인 돼지가 진주의 가치를 알 리가 없다. 즉 비유에 등장하는 이 진주는 정말 값어치 있는 귀한 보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비유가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소유하게 된 이 천국이라는 게 이처럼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값을 따질 수 없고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내 전 재산을 다 걸을 만큼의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어쩌면 그것보다 뭐 비견할 수 없을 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이 천국이 값없이 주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 없이 하나님이 그저 우리에게 먼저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산으로 상속해 주시겠다고 성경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천국이 이렇게 값없이 주어졌다고 해서 그 천국의 가치가 떨어질 수 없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줬지만 정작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보면서 우리에게 이토록 가치 있는 천국을 허락하신 그 예수님, 십자가의 고통도 달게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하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신 예수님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천국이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우리는 믿음으로 천국에 이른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믿음으로 이르게 하는 그 과정 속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엄청난 값어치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가 원래 내가 달려야 하는 형벌의 틀이었다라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치러야 하는 그 형벌의 값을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담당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얻게 된 이 구원의 결과는 감추인 보화와 같이, 그리고 좋은 진주같이 엄청난 값어치를 치른 결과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 그것을 이 비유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죄의 값을 완전히 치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죄가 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셔야 하셨는데 그 이유가 바로 우리에게 천국을 값없이 선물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형벌을 감당하신 것은 철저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천국의 입장료를 온전히 지불하셔서 우리는 공짜로 그것을 누리게 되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천국을 값없는 것으로 여기면 살면 안 되고 그 천국은 정말 값, 값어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걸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 그런 값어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비유 속에서 이 감추인 비유와 감추인 보화 비유와 좋은 진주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비유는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의 값을 치러서 천국을 살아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비유는 너희는 그것을 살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비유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노력으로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것을 사서 너희에게 준 것인데 그 값어치가 이렇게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이 비유 속에 등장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그것을 값을 사, 사는 일은 영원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것은 인간이 가진 가치로 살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감추인 보화와 같고 귀중한 진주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자신의 공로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친히 온전히 그 값을 치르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천국의 가치를 값없게 여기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값없이 주어지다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전생을 걸어도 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값어치가 있는 것인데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그것을 아는 지혜가 없어서 우리는 늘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 세상의 금과 물질적인 부를 모두 합친 것보다 더 큰 값어치가 있는 것인데 그것이 너희의 소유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이는 은이나 금과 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가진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정말 엄청난 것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것과 비견될 수 없는 것인데 그것이 너희에게 주어진 것을 안다면 우리 역시 성경에 등장하는 사도들과 같이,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이 세상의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두면서 그렇게 이 땅을 걸어 나갈 수 있는 신앙의 본보기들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가진 천국이 바로 이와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 우리에게 주어진 천국의 가치를 아는 자들은 그러므로 어떻게 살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랬던 것처럼 마땅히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투자하는 그런 제자로서의 삶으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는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부자 청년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말씀합니다. 천국은 천국이 가진 엄청난 가치를 알고 그 기쁨 때문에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자의 것이다. 어제 수요 말씀과 연결해서 하자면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나의 가족과 또한 나의 이웃들에게 함께 나누는 그러한 자들의 것이 바로 천국이 그러한 자들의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많은 보화를 얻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천국이라는 그 귀중한 보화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마음입니다. 예를 들면 집에 어제 그 세계 뉴스를 보니까 프랑스 어떤 다락방에 청나라 때 이렇게 도자기가 하나 발견됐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경매에서 삼백억에 팔렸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은 다락방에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도 모르고 처박아 뒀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나는 왜 이럴까? 지금 내 삶은 왜 이렇게 안 풀릴까? 왜 나는 어려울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있는 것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구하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해서 우리는 그것을 이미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찾아 나시는, 나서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천국은 세상이라는 밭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진주를 찾아서 헤매는 이 진주장수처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찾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것을 찾아 나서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데 그것을 찾아서 누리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법칙은 진주장수가 좋은 진주를 찾아서 이 항구 저 항구 이 시장 저 시장을 헤매는 것처럼 그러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소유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바쳐도 살 수 없는 값어치 있는 것이다. 그런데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 진주를 찾는 진주장사처럼 그것을 찾고자 노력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런지 아닐런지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는 그러한 노력이 있을 때 그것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이 두 가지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메시지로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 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가 이렇게 엄청난 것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고 또 풍성한 신앙의 생활을 해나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 자, 함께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